자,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 겨울 새벽 세 시 삼십 분경이었는데요. 최초 신고는 소방서로 접수가 됐습니다. 마을의 한 집에 불이 크게 났다는 신고였어요.
신고 받고 현장에 갔을 때 집 전체가 지금 다 불이 붙어 있던 상황이었고요.
아유.
주민들도 나와서 이제는 막 어떻게 하면 큰일 난다 하고 있는데 그 안에 저 노부부가 두 분이 살고 계시는데 어떻게 된다 걱정이다고 막 이렇게 그런 말씀까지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다 불을 끄고 들어가 봤더니 정말 소사체 두 구가 딱 발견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처음엔 예기치 못했던 그냥 화재 사고인 줄 알았습니다.
음.
노부부의 시신을 수습하면서 완전히 판이 뒤집혀진 거죠.
국과수에 부검을 해서 결과를 받아봤는데 여기저기 몸에 목이나 가슴 이런 부위에 이제는 그 자상 흔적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그 시신 옆에 손잡이는 다 불타 없어져 버리고 삽 머리만 또 있는 게 발견되고 무엇보다도 결정적이었던 것이 이제 두 분 다 기도에서 매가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
어머.
네.
네.
매.
네.
아.
연기.
네.
네.
그쵸?
네.
매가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는 호흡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화재가 났을 때.
그렇죠. 이 기도의 그을음을 얘기하는 거죠. 사망 추정 시간을 보니까 불이 났던 날로부터 하루 정도 전으로 예상이 됐습니다.
아, 화재가 나기 하루 전.
예, 이미.
그럼 이 노부부를 살해하고 나서 바로 불을 저지른 게 아니라 그럼 그 집에 머물렀다가 불을 저질렀거나 아니면 나갔다가 다시 현장에 방문을 해서 방화를 일으켰다거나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곳 역시 수사가 쉽지 않았던 게요.
네.
현장에 남은 범인의 단서는 다 불에 이미 타버렸고요.
아, 그렇지.
더군다나 제가 한적한 시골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음.
씨씨티비 또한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새벽에 불이 났잖아요.
네.
목격자도 없습니다.
탐문을 해보니까 두 분한테 원한 살 만한 분들은 또 없었던 걸로 지금 확인이 되었고요.
네.
아.
사실 이 범죄자들 입장에서 보면요. 돈 많은 부잣집만 노릴 것 같지만 오히려 손쉽게 피해자를 제압하고 얼마의 금액이라도 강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냥 범행을 저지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아. 아, 진짜.
조금 더 좀 골치가 아팠던 게 집안에서 또 현금 일부가 또 남아있는 걸 이렇게 봐서는 또 강도가 아니었나?
네, 맞아요.
방향 잡기가 되게 힘들었던 사건입니다, 처음에.
일단 형사님은 여러 가능성을 일단 펼쳐놓고요. 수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음.
일단은 면식범일 가능성에 조금 더 중점을 두셨다고 해요.
면식범이요?
살인을 저지르고 뭐 하루 뒤에 와서 방화를 저지른 걸로 봐서는 그 범행 사이에 목격자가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러면은 방화 당일 방문하는 자가 그 집에 방문하는 자가 없다는 거를 아는 사람, 그러니까 특히 노부부의 생활 패턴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 범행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봤어요.
음.
예.
음.
그래서 일단 제일 가까운 게 가족분들이고 지인분들이고 마을분들이니까 그분들이 용의선상에 올라왔었죠.
음.
그래서 수사하면서 좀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 되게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뭐 특별히 의심 가는 만한 분들은 찾지는 못했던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점점 더 어려워지니까 이때 우리 공 교수님이 사건 현장에 투입된 겁니다. 근데 현장을 천천히 이렇게 보시더니 뜻밖의 이야기를 하셨다 그래요.
아주 생생히 기억나죠.
네.
제가 이 현장에 갔더니 거기 이제 시골집이다 보니까 담장이 그냥 이렇게 울타리처럼 되어 있어서 누구라도 뭐 집에 들어가는 데는 전혀 뭐 장애 요인이 없고 일단 관찰할 수 있는 상황에 이 집안의 내부의 움직임들을 네, 그렇게 보이는
음. 음. 네. 아, 담이 낮으니까 이렇게 하면 다 보이는군요.
음.
것이고 들어가기도 쉽고 뒷문도 있고 그렇다면 편면식이라는 게 있어요.
어. 편면식이요?
편면식은 한쪽만 면식인 거야. 그러니까 집에 그 사람들의 움직임, 가족들이 왔다 가고 이동하고 막 이런 것들을 충분히 알 수 있는 편면식의 상황이었을 가능성이 있다.
아. 음.
그래야만 두 시, 세 시에 침입을 했을 때 오직 두 분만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고 다시 증거인멸하러 와서 불을 질렀을 때도 두 분밖에 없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음.
그렇죠, 그렇죠.
와서도
예.
그렇지, 그렇지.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한다면 편면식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것들 이제 수사팀이 제시를 했던 거죠.
예. 네.
그래서 이후 수사팀은 노부부 집 근처에 수상한 인물은 없었는지
음.
음.
다시 꼼꼼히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중에 눈에 띄는 인물 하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노부부가 살던 그 집 바로 앞집에 있는 그 중년의 남성이었습니다. 이게. 그 창문에서 바로 보입니다. 그 집도.
음.
그리고 또 이 집에 남자하고 그다음에 그 아들 딱 부자가 딱 둘만 살고 있었는데 사건이 터지고 나서부터는 그 아버지가 안 보이고 아들만 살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때.
오. 사건 직후에 사라진 거예요?
야, 수상한데 그러면. 그죠?
그러게요.
예.
그래서 게다가 또 가끔씩 검은 양복 입은 양반들이 나타나서 그 아버지를 찾는다는 소문도 있었고,
그래서 형사님은 조심스럽게 아들에게 접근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의외의 반응이었다고.
그 아들이 이십 대였는데요.
제가 찾아갔을 때도 크게 뭐 경계심이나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없었고 오히려 아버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얘기를 잘해주더라고요. 뭐 아버지가 집에 안 들어온 지 한참 됐다.
어.
가끔씩 연락이 오면 저 야산 옆에 있는 천안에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어디서 정확히 무슨 일 하는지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음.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자꾸 끄집어내려고 해서 접촉을 자주 했었죠.
음.
음.
그
그래서 일단은 뭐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소스를 얻어야 되니까는 계속해서 가서 접촉하면서 친분을 좀 유지했습니다. 그때 갈 때마다 뭐, 뭐 좀 짜장면도 사주고 커피도 사서 좀 주고 이렇게 그래서 이런저런 개인적인 얘기도 많이 물어보게 됐고 안부도 묻고 그러면서 약간 좀 가까워졌습니다.
어.
그때.
그렇게 우리 형사님이 수사를 이어가던 중에 아주 다급한 연락 한 통을 받게 됩니다.
저는 일단 그 아버지한테 지금 꽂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자가 살고 있던 집주인분을 제가 만나면서 또 그 혹시 아버지가 들어오시면 연락 주십시오 하면서 제가 명함을 주고 왔는데
음. 어. 그러면 연락이 왔다는, 집주인한테 왔다는 얘기는 아버지가 나타난 거예요?
나타났나 싶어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이상한 걸 자기가 찾았다는 거예요, 물건을.
돌아가신 아까 그 노부부 있지 않습니까?
네.
방화가 난 집에.
네.
그래서 할아버지 지갑이 발견됩니다.
그래서?
그때 그 노부부 집에서 다 타서 없어진 줄 알았는데 할아버지 지갑이나 신분증 같은 것들 탄 건지 누가 가져간 건지는 몰랐는데 그 지갑을 부자가 살던 그 집의 그 집주인이 이제 발견을 해갖고 저한테 연락을 준 겁니다.
네.
집 뒤쪽에 보면 텃밭이 있는데
예.
네.
그 텃밭에 닭장이 있었습니다. 닭 있다 보니까는 쪽제비들이 많이 가서 이제는 닭장도 막 망가뜨려 놓으니까 그 집주인이 이제 그 수리하려고 들어갔다가 그 텃밭에 지갑이 딱 떨어져 있으니까는 제가 펼쳐보니까는 앞집 할아버지 그 신분증이 딱 나오니까 자기도 너무 겁나고 무서우니까 그냥 바로 연락을 한 거죠.
그래서 형사님은 집주인과 함께 지갑이 발견된 위치를 가봤습니다.
음.
근데 현장을 딱 본 순간 배신감과 함께 뒤통수를 빡 하고 맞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지갑이 떨어진 위치를 정확히 현장에서 딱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어 강도가 이제 해서 현금만 빼고 딱 집어 던지고 갔나 이 생각도 해봤거든요.
예.
네.
그래갖고 들어가서 가만히 다른 유류품이 또 있나 살펴보고 있는데 이따가 고개를 딱 들어보니까 그 아들 그 방이에요, 바로 거기가.
딱 그 버린 데서
이렇게 싹 봤는데 그 창문하고 너무 가까운.
그래서 그때부터 막 느낌이 좀 샤해지더라고요.
아.
아.
그러면서 소름도 쫙 끼치면서 그 순간 갑자기 아버지가 제 마음속에서 샥 나가고 그 아들내미가 저한테 훅 들어오는 거예요.
어, 소름 끼친다.
이제 일단은 알아보자는 마음으로 형사님은 여느 때처럼 아들을 만납니다. 만나서 사건 얘기를 슬쩍 한번 꺼내봤대요.
응.
근데 아들의 반응을 본 순간 형사님은 이놈이구나 싶다.
먼저 물어봤습니다. 불이 났던 그날 너 뭐 하고 있었냐?
음.
근데 사건이 일어난 지 그때가 한 삼 개월이 정도 지났는데도 너무 디테일하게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 기억을.
그날 퇴근하고 밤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회 소주 한잔하면서 컴퓨터 게임을 했어요. 소주는 한 다섯 병 마셨나? 아! 그러다가 영화 한 편이 보고 싶어서 영화를 다운받고 보다가 그대로 잠들었던 것 같아요.
화재에 대한 기억은 전혀 없었다고 해요?
화재가 났던 당시에는 마을에 불이 난 줄은 전혀 몰랐다고 했습니다. 영화를 볼 때 헤드셋을 끼고 있었고 그러다 뭐 잠이 들어서 바깥 소리를 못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날 아침에 뭐 슈퍼를 가려고 나왔다가 그때 불이 난 걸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다 형사님들은 본격적으로 그 아들을 파기 시작하는데요.
음.
그간의 행적부터 뭐 계좌 내역, 컴퓨터에서 무슨 검색했던 기록, 로그인 기록, 뭐 볼 수 있는 건 싹 다 조사해서 보니까 점점 더 아들에게서 범인의 윤곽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네. 네.
그 노부부 사망 추정 시간이 불이 나기 하루 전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하필 이때 행적이 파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하필이면.
하루.
아.
그동안의 행적을 월 단위, 주 단위, 일 단위, 시간 단위까지 제가 딱 쪼개서 얘 행적에 대해서 타임라인을 작성했었는데 딱 그 부분이 좀 비고 금전적인 상황도 별로 안 좋았어요, 이 친구가.
네.
일하는 곳에서 매번 갑을 하고 그다음에 지인이나 친척들한테도 막 좀 소소한 금액들 십만 원, 이십만
음.
네.
원씩 받아 쓴 게 확인되고 근데 대부분 또 유용비로 써버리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형사님은 화재가 났던 날 아들의 컴퓨터에 그 접속 기록을 뭐 하나 봤는데요.
아.
이거구나 하고 무릎을 이렇게 탁 쳤대요.
게임도 했고 뭐 영화 다운받은 것도 컴퓨터 분석을 한 디지털 포렌식 분석을 하니까 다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영화를 보고 잠들어서 아침에 불이 났다는 걸 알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새벽 그 다섯 시경부터 다시 게임에 접속한 게 또 나타나는 거예요. 진압은, 화재 진압은 여섯 시까지 계속 진행이 돼 있던 거였고 그런데 여기서 결정적이었던 것이 제가 그 계획에 단추 하나, 실타래 하나 딱 잡히면 이렇게 다 읽혀요, 이제. 이게 쭉 읽히는데 그것이 저 부분에서 읽힌 거예요.
어.
그 영화 다운 받았던 게 집이 바로 가까우니까 딱 다운 받아놓고 그 시간에 가서 불을 지르고 오면 아무도 몰라.
영화 다운받은 거. 어. 음.
완벽한 알리바이인 거예요, 이게.
아, 시간대가.
근데, 예, 근데 얘가 범인이라고 하면은 영화를 못 봤어, 안 봤어. 눈에 안 들어오지.
그쵸.
진짜 범인이라면 불만 지르고 왔으니까 불안하니까.
그렇죠. 자, 그렇게 아들은 긴급 체포가 됐습니다. 짜장면을 먹으며 형처럼 지낸 형사님을 조사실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에.
와.
역시나 범행에 대해서는 일체 부인을 했다고 합니다. 이대로 또 안 되겠다 싶어서 또 이제 또 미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날 영화 봤댔지? 무슨 영화 봤어? 되게 유명한 영화 봤던데?
아, 아, 예, 그, 그게 그, 그 뭐더라, 그, 아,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그래? 그래도 내용은 기억날 거 아니야. 우주 영화인지 전쟁 영화인지 뭐 그런 건 얘기할 수 있잖아.
아, 예, 그쵸. 그러니까 그, 예, 그게 그, 아,
그 형이 너랑 좀 친하니까 이런 말 해주는 건데 이거 살인사건이다. 똑바로 얘기해라. 너 안 그러면 바로 범인데 중세시대면 중세시대 영화다. 뭐 삼총사면 삼총사 같은 영화다. 이런 걸 얘기해야 될 거 아니냐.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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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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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삼총사, 예, 그 삼총사 봤습니다. 예, 예.
아.
그건 내가 볼 때는 안 본 것 같은데.
안 본 것 같은데?
에. 갑자기 삼총사 맞다 그러면은.
삼총사가 뭐 이렇게 어려운 제목도 아니고 뭐.
에. 그리고 또 이제 형사님이 얘기한 거에 맞춰서 삼총사라면 삼총사 그랬잖아요.
음.
아, 삼총사. 이게 전 저는 이해가 안 돼.
만약에 그때 야, 그러니까 뭐 춘향전이면 춘향전에서 뭐, 예, 춘향전이에요 이럴 수도 있는 상황 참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형사님이 이제 선택지를 준 거죠.
그렇죠.
빠져나갈 수 있는 거짓말을 네가 한번 해봐라. 이런 미끼와 같은 선택지를 제시를 한 거죠.
음.
일단 진술은 다 받고 나서 제가 이제 마지막에 너 삼총사 안 받고 라이언 일병 구하기 다운받았던데 삼총사는 다운받은 내용도 없던데 이랬더니 그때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아.
그러면서 이제 뭐 멘탈이 무너졌는지 뭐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 막 소리를 지르면서 결국은 살해하고 방화까지 한 거 모두 다 인정을 했죠.
그렇게 사건이 터지고 약 삼 개월 만에 범인은 검거가 됐고요. 목적은요, 맞습니다. 역시 돈이었습니다.
음.
훔친 할아버지 지갑에는요, 구만 원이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구만 원?
구만 원이요?
네.
구만 원 때문에 사람을.
네.
일단 그 노부부가 마을에서는 돈이 좀 있다는 식으로 소문이 났었나 봐요. 이게 실질적으로 그런 건 아니었는데 범행 당일 할아버지 지갑을 갖고 나오는데 얘가 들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절도하러 갔다가 들켜서 강도로 변하면서
음.
아유.
이제는 그 살인까지 하게 된 건데, 그리고 불 지르고 다음날 흔적 없애기 위해서 삽까지 챙겨 들어갔어요. 삽.
삽은 또 왜 챙겨요?
아, 그
마당에 있던 삽. 아까 그 화재 현장에서 삽머리만 있었다 했잖아요.
타고,
어, 네네.
저는 칼만 갖고 갔다가 마당에 삽이 있으니까 두 개 같이 갖고 들어간 거예요.
예, 손잡이는 타고. 참.
이제 범죄 현장에서 안 어울리는 삽이 나오니까 수사팀이 혼선을 많이
네. 더 혼선을.
예.
겪었죠.
그래서 재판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 무기징역 받았습니다.